연습문제 206번. 연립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가 3개일 때 a의 최소값을 구하라. 자, 그러면 위에 거 먼저 2배 해줘서 계산하면 4x 플러스 2a 4 마이너스 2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4x 플러스 2a 4 마이너스 2 플러스 x, x 넘기면 3x 될 것이고 계산하면 2 마이너스 2a 돼서 따라서 x는 3분의 2 마이너스 2a가 될 것이고, 두 번째 거 계산하면 3 마이너스 2 플러스 2x 9 마이너스 x 되겠지. 계산하면 3x 9 마이너스 1 돼서 3x는 8, x는 자 3분의 8보다 크겠네. 자, 그래서 x는 3분의 8보다는 크고 그 다음에는 3분의 2 마이너스 2a보단 작은데 이 안에 있는 정수가 3개니까 여기에 3, 4, 5가 있을 거고 얘는 5하고 6 사이에 있겠지. 이렇게 사이에 있을 거고 얘는 5가 되면 안 되지만 얘는 뭐가요? 6이 돼도 되지. 자, 그래서 계산을 하면 5, 3분의 2 마이너스 2a가 6보다 작다. 자, 그러면 3을 곱해주면 15, 2 마이너스 2a가 18. 자, 2 빼주면 13, 마이너스 2a 16, 마이너스 2로 나눠주니까 마이너스 2분의 13 하고서 부등호 방향 바뀌고 마이너스 8. 그래서 마이너스 8에서부터 a가 어디까지? 아니, 등호 안 들어가지. 등호 안 들어가고 마이너스 2분의 13이니까 최소값을 구하니까 따라서 a는 얼마? 마이너스 8일 때 최소값을 갖는 거지.